안녕하세요.
아, 어서 오세요.
오랜만이네.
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실까요?
뭐야, 갑자기 웬 존댓말. 여기.
죄송하지만 손님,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전체 커트 들어가셔야 되는데 괜찮으실까요?
아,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예.
음, 음, 괜찮을 것 같은데.
됐고요. 요즘 그 울프컷의 스와로브스키 펌? 그거 될까요?
스왈로브스키는 제가 니한테 몇 년 전에 조르고 졸라서 겨우 받았던 목걸이 이름이고요. 혹시 스핀 스왈로우 펌 말씀하시는 걸까요? 아우, 못 본 사이에 많이 <laughs> 무너졌네.
아, 미쳤냐?
아, 그 헤어 장벽이 많이 무너지셨다고요? 음. 고객님은 거짓말을 하느라 짱구를 하도 굴리셔서 그런지 두상이 너무 동그라세요. 그래서 그 동그란 부분을 조금 눌러줄 수 있는 다운 펌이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불쌍한 척을 하도 하셔서 그런지 얼굴이 축 처지셔서 어, 어, 중원부가 한 어, 삼십 센티미터 될랑말랑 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기장감을 조금 짧게 가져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밤새도록 술펌 하시느라 또 안색이 칙칙한 술톤이셔서 조금 더 밝은 라이트 계열의 염색이 들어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음?
알겠고요. 미안하고요. 내가 죽을 죄를 졌고요. 아, 내가 진짜 미안하니까 그냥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걸로 해주세요. 너도 그 정도는 기억할 거 아니야. 내 머리 중에 제일 괜찮았던 뭐 그런 거.
당연히 있지. 군대 면회 갔을 때만큼은 저한테 잘해주셨잖아요.
어? 어? 어?